9월 20일 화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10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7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이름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연단, 우리 오늘 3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연단은 단련이라는 의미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단련이라는 단어를 제가 찾아보니까 시련이나 체험, 실전 등으로 몸과 마음을 닦고 길러 굳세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굳세게 합니다. 또 그 NIV 성경을 통해서 영어 표현을 보니까요. 테스트는 시험하다, 분석하다, 평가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더 중요한 뜻은 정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정제하다라는 뜻은 영어로 리파인, 개선하고 다듬고 세련되다 또는 purify, 깨끗이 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금과 은을 순수하게 정제하듯이, 그래서 순금과 순은을 만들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순수하게 만드십니다. 이 대학을 다니는 여러분에게 제가 늘 강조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친구나 배움이나 직업을 위한 준비나 미래를 위한 준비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변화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관점의 변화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변화의 시작은 우리의 관점을 넓히는 것으로부터입니다. 관점을 넓히는 능력은 지식을 배우고 낯선 삶의 경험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또한 어떤 일의 결론을 얻기 위하여 기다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하철에서 아이들 이야기라는 이야기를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느 지하철에 조용한 지하철 안에 어떤 남자분이 자신의 아이 둘을 태우고 둘을 데리고 지하철에 탔는데, 그 아이들이 지하철 안에서 수없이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시끄럽게 하는데도 그 아버지가 그 아이들을 제어하거나 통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참고 참고 참다가 드디어 누군가가 나서서 그 남자에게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지금 당신의 아들이, 당신의 자녀들이 얼마나 시끄럽게 하는데 그렇게 가만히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서 아이고 미안하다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 이 아내가 급작스러운 일로 사망해서 장례식을 치르고 가는 중인데 내가 잠깐 정신을 놓고 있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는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 이제 교훈을 위해 만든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어떻게 나의 관점이 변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지하철 안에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지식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아이들이 떠드는데 통제하지 않는 아버지를 만나는 그런 낯선 경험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할 줄 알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 삶의 많은 과정 가운데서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또 필요합니다. 지하철에서의 상황과 같은 우리를 짜증나고 분노하게 하고 또는 절망하거나 포기하게 하거나 실망하거나 하는 많은 일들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그런 환경 가운데 자꾸 적용함으로 더 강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연단되어져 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해 가시는 그 과정을 오늘도 잘 감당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만큼 순수하고 또 강하게 만들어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